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이십이 장 십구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이십이 장 십구 절부터 이십삼 절, 이 계시의 말씀을 봉독하는 동안에 살아계신 하나님의 음성을 친히 들으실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또 떡을 가져 감사 기도하시고 떼어 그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주는 내 몸이라. 너희가 이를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저녁 먹은 후에 잔도 그와 같이 하여 이르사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니 곧 너희를 위하여 붓는 것이라. 그러나 보라, 나를 파는 자의 손이 나와 함께 상 위에 있도다. 인자는 그 이미 작정된 대로 가거니와 그, 그를 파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으리로다 하시니, 그들이 서로 묻되 우리 중에서 이 일을 행할 자, 행할, 행할 자가 누구일까 하더라. 아멘. 할렐루야. 우리 옆에 있는 분들하고 인사하겠습니다. 주의 사랑으로 사랑합니다. 한 번 더 하겠습니다. 함께 예배하게 돼서 행복합니다. 성경의 역사를 보면 사람이 먼저 하나님을 찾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이 우리를 먼저 찾아와 주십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를 찾아와 주시는 때가 정말 하나님 앞에서 자유롭고 내가 잘하고 자랑스러웠을 때보다는 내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지 않고 감추고 싶고 너무 처참해서 어딘가 숨어버리고 싶을 때 사실은 하나님이 우리를 찾아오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왜 찾아오실까? 삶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방향을 잃어버리고 어디로 가야 할지 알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를 찾아오셔서 우리에게 그런 그 방향, 또 어디로 가야 하는지, 그리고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알게 해 주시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나는 영적인 나침반을 잘 가지고 있는가 하는 겁니다.
군대에서 어, 길을 찾아, 찾는 어, 그 지도를 찾아서 목표점을 찾아가는 훈련을 하면서 아주 귀가 따갑도록 들었던 이야기 하나는 북극성이 어, 기준이다. 북쪽으로 가면 큰일 난다 하는 얘기를 아주 수없이 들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영적인 나침반을 잃어버리면 이것이 북쪽인지 남쪽인지 혹은 동쪽인지 서쪽인지 알지 못해서 우리가 가야 할, 가지 말아야 될 길을 걸어가는, 그래서 그것 때문에 우리의 삶에 후회가 남는, 그리고 또 우리 안에 곤궁함이 남는 그런 시간들을 보내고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삼월달부터 심방이 시작되어져서 심방을 하고 있는 그런 시간들입니다. 저는 그런 질문을 해봤습니다. 왜 심방을 해야 될까? 심방을 받는 우리에게도 그런 질문을 하지만 심방을 하는 저도 어쩌면 그런 질문을 하게 되지 않겠습니까? 가서 뭘 얘기해야 될까? 처음에는 그저 그냥 아픈 분들을 위로하고 상한 마음들을 격려하는 정도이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했던 것이 초창기에 또 전도사 때 심방하면서 맞았던 생각이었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가면서 아, 하나님이 무엇을 원하는가 하는 것들을 조금씩 조금씩 깨닫게 됩니다. 아마 오늘 그 이야기하려고 하는 세 가지가 심방하시는, 우리의 삶에 찾아와 주시는 주님의 이야기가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아담이라고 하는 사람이 어, 죄를 지었습니다. 그 죄를 짓고 나서 그가 제일 먼저 한 일은 자기의 부끄러운 몸을 가리기 위해서 나뭇잎으로 옷을 해 입은 겁니다. 그때까지는 아무것도 입고 살지 않던 아담 그리고 하와가 옷을 입었다라는 의미 속에는 내가 뭔가 숨기고 싶은 것이 있다, 또 드러나면 창피하다, 이런 생각들이 들어서 아니었을까. 초등학교 삼 학년 때 이런 그 아픔을 겪었던 적이 있습니다. 저희가 다니던 그 초등학교에는 미제 연필을 쓰는 친구들이 몇 있었습니다. 미팔군 가까운 동네에 살았었기 때문에. 근데 그 미제 연필을 갖는 것이 아주 마음의 소망이었어요. 근데 우리 반에 딱 두 명, 가지고 있었는데 어, 아버지 보고 사달라 그랬더니 아버지는 철저한 또 국산품 애용주의자. 어디서 또 살 수도 없는 물건이기도 하고. 근데 어느 날 하필이면 제 눈앞에서 어, 집으로 돌아가던 그 친구의 그 가방에서 그 연필이 떨어진 겁니다. 어, 얼른 주머니에 집어넣고, 그리고 어, 그날부터 마음의 쿵쾅거림이 시작됐습니다. 이거를 어디 가서 쓸 수도 없고 필통에 넣을 수도 없고 집에서도 못 쓰고 학교에서도 못 쓰고 잠은 오지 않고 정말 막 그 친구가 나를 쳐다보면 아, 들켰나 이런 생각 들고, 선생님이 나를 지그시 쳐다봐도 아, 선생님이 아는구나 이런 느낌이 들어서 막 굉장히 불안한 며칠을 지냈습니다. 며칠을 지내다가 아, 하필이면 그날따라 학용품 검사를 하는데 아, 잘 주머니에 넣고 다니던 그 연필을 필통 속에 넣었다가 선생님한테 이제 들켰습니다. 일 교시에 그걸 했는데 수업 시간에 들어올 때마다 선생님 눈치를 싹 살피는데 아나 모르나 계속 수업 종료하기까지 아무 소리 안 하시다가 아, 학교 끝나고 나가는 저를 아, 선생님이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질문하셨습니다. 네가 미제연필이 되게 갖고 싶었나 보구나. 이렇게. 네, 당연하지 않습니까? 아, 그래도 그건 아니지 하셨던 이야기. 그리고 선생님의 그 연필을 돌려주고 얻었던 그 자유함, 음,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아담이 가지고 있었던 마음이 그런 마음 아니었을까? 쿵쾅거림, 두려움. 내가 먹기는 먹었는데 그 맛의 여운을 차마 느낄 수도 없는 그런 그 안타까움. 그런데 어느 날 주님이 찾아와 주셨습니다. 아담아, 네가 어디 있느냐? 이런 질문. 네가 뭘 했느냐? 이렇게 질문하지 않았습니다. 네가 죄를 지었구나 하고 책망하지도 않으시고, 네가 어디 있니? 내가 그것을 먹고 싶었던 마음, 탐스러웠던 마음, 그리고 그것에 대해서 내가 가졌던 내 마음들 내가 다 이해한다. 그런데 이유가 중요한 거 아니겠느냐? 내가 죄책감에 빠져 있다면, 내가 그것 때문에 너의 삶이 무기력해진다면 내가 얼마나 가슴이 아프겠느냐. 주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찾아와 주셔서 그렇게 질문하는, 아담아 네가 어디 있느냐? 라고 하는 질문이 바로 그런 질문 아닐까.
오늘 우리들이 잘못하고 죄를 지었습니다. 아, 죄를 지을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내가 그 죄책감 때문에, 죄의식 때문에 내 삶이 피폐해져 가는 것을 주님이 안타까워서 오늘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성용아, 내가 어디 있느냐 하고 물으신다고 하는 겁니다. 어쩌면 죄를 짓는 것보다 더 우리를 무기력하게 하고 더 힘들게 하고 더 병들게 하고 더 무너지게 하는 것이 무엇일까? 죄의식이고, 그리고 우리 안에 두려워하는 마음이고, 그것 때문에 아파하는 우리의 마음, 그 마음을 힐링해 주시기 위해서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찾아와 주셔서 이렇게 질문하시는 거예요. 아담아, 네가 어디 있느냐? 저는 그 창세기 삼 장 구 절을 읽을 때마다 제 마음속에 찾아오셨던 그 주님의, 그 선생님의 그 질문, 내가 이걸 갖고 싶었구나 하는 그 질문을 한 번씩 떠올리면서 내 죄의식과 내 아픔과 내 눈물을 치료하시기를 원하시는 주님의 마음을 다시 한번 경험하곤 합니다. 저는 신약에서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이 그렇게 공격을 하는데도 불구하고 세리와 창녀들과 자리를 함께하는 예수님의 이야기를 읽을 때마다 같은 마음을 가집니다. 왜 예수님이 그들과 같이 자리에, 그들과 같은 집에 들어가셔서 음식을 먹으셨을까? 그게 공격하는 대상인 거 다 알면서 왜 주님이 그렇게 하셨을까? 생각해보면 그들에게 아, 너희들이 죄를 지은 것, 너희들이 죄를 짓고 그것 때문에 아파했던 것 내가 다 안다. 그러나 그렇게 살아가지 말아라. 너는 여전히 보배롭고 존귀한 존재다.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그렇지 않겠습니까? 사실 삶을 살다 보면 수많은 잘못들을 저지르게 됩니다. 그리고 나도 알지 못하는 사이에 죄를 짓게 됩니다. 그런데 주님께서 죄를 지은 그 사실보다도 더 안타까워하는 것은 그 죄를 지은 것 때문에 무기력하고 그 죄를 지은 것 때문에 넘어져 있는 우리를 향해서 내가 너, 너의 그런 모습이 너무나 안타깝다. 일어나라. 내 자리를 다시 회복해라. 내가 너를 이끌어 줄 것이다. 아마 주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 사건은 가인이 아벨을 죽이고 난 다음에 일어났었던 사건입니다.
형 가인이 범죄를 했습니다. 동생을 죽였습니다. 아마 이런 사회적 배경이 있었을 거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저 그냥 가인이 우발적으로 사람을 죽이는 사건이 일어난 것이 아니라 사회적 배경 속에는 내가 나에게 대드는 사람들, 그 사람들을 죽여도 된다. 아마 이런 정도의 의식이 그 사회에 깔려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것을 증명해보면 신약성경 마태복음의 산상수훈에서 예수님이 제자들을 가르치면서 이렇게 어, 이에는 이로 눈에는 눈으로 라고 하는 이야기를 가르쳤던 것을 보면 누군가 나에게 해코지를 하면 똑같이 보복해 주는 것이 그 당시의 법이었고 그 당시의 사회의 풍조였습니다. 사람을 미워해도 되고 어, 사랑을 잃어버린 세대는 자기의 분노 때문에 사람을 죽여도 되는 그런 시대. 어쩌면 그 시대 속에 살아가면서 어, 가인이 아벨을 죽인 사건은 그렇게 대수롭지 않은, 그런데 하나님의 입장에서 보면 그 사건이 천하보다 귀하게 여기는 한 영혼을 어, 아주 그 나락으로 빠뜨리는 그런 어마어마한 일을 했다고 하는 사실을 어, 주님이 기억하셨습니다. 그래서 가인에게 오셔서 이렇게 질문하는 겁니다. 가인아, 네 아우 아벨이 어디 있느냐? 나한테 관심 있어서 물으신 겁니다. 내게 책망하듯이 물으시는 것이 아니라 내가 지금 세상 풍조에 움직여져서 세상에 따르는 그런 여러 가지 이야기들 속에서 내가 뭘 잘못하고 있는지 알지 못하는 우리에게 그 잘못하고 있는 것을 알게 하시기를 원하셔서 부드러운 음성으로 우리에게 이렇게 얘기해요. 아우, 아벨이 어디 있느냐? 그 속에는 여러 가지 의미가 포함되어 있지 않겠습니까? 내가 세상 풍조를 따라가는 거 내가 안다. 내가 그렇게, 그렇게 했던 거 내가 안다. 그런데 그것이, 그것 때문에 내 마음이 아프다. 그것 때문에 내 마음이 쓰라리다. 내가, 내가 점점 더 악한 것으로 치달아가는 것 때문에 내 가슴이 아프다. 그게 주님이 가인에게 물으시는 질문의 의도라고 여겨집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그렇게 질문하지 않으시겠습니까? 세상, 세상의 풍조를 따라가는 우리들, 가정이 붕괴되어져도 아무런 아픔이 없는 우리들. 이십 대 청년들에게 이런 질문을 했다고 합니다. 혼전의 순결이 중요하냐라고 하는 질문에 팔십삼 점 칠 퍼센트가 중요하지 않다고.
별로 안 놀라시네요. 중고등부 아이들에게 성적인 그 관계는 마치 놀이처럼 취급되어지는 것이 이 시대에 동성애를 해도 좋다고 이야기하는 것이 오늘 이 시대가 가지는 아픔인데도 불구하고 조금씩 조금씩 우리의 발이 늪 속에 빠져가는데도 불구하고 우리가 그것에 대해서 잘 알지 못하고 그저 그냥 세상의 풍조 속에 빠져가, 그저 그냥 세상의 그런 그, 그런 것들로 인해서 정말 내 정신이 피폐하고 내 삶이 피폐해지고 내 삶이 고난 속에 들어가는데도 불구하고 우리가 그것에 대해서 전혀 방치하고 있는 우리들을 향해서 주님이 오늘 물으시는 질문이 그겁니다. 네 아우 아벨이 어디 있느냐 하는 겁니다. 처음부터 큰 죄를 짓는 사람은 없습니다. 조금씩 조금씩 무너져 갑니다. 조금씩 조금씩 죄에 빠져갑니다. 어쩌면 주님이 가인을 심방하셔서 가인에게 들려주시는 그 이야기는 내가 지금 늪속으로 빠져가고 있다. 내가 죽음을 향해 가고 있다. 내가 무너짐을 향해 가고 있다. 돌이켜 주었으면 좋겠다. 말씀해 주시는 것 아니겠습니까? 네 아벨이 어디 있느냐? 내가 좀 내 눈을 들어서 내가 하고 있는 일들이 무엇인지 좀 보아라. 이렇게 말씀해 주시죠. 오늘 성경의 이야기도 그런 이야기입니다. 마지막 만찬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만찬을 베푸는 자리에서 굳이나 예수님이 왜 그 자리에서 가룟 유다가 할 일을 암시적으로 그들에게 던져주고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마지막 이 순간 분명히 예수님이 오늘 밤에 그 일들로 인하여서 잡혀가고 그리고 내일 죽임을 당할 것이라고 하는 사실을 뻔히 아는 예수님께서 그 마지막 그 순간까지도 가룟 유다를 향해서 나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선지자들의 예언을 따라서 죽는 것이 자명하지만 가룟 유다 네가 절망의 늪에 빠지는 것이 너무 안타깝다. 너무 안타깝다. 가룟 유다야, 내가 눈을 좀 떠서 이것이 너의 잔이 되지 않기를 원한다 하는 것이 주님의 마음. 그래서 가룟 유다에게 암시적으로 얘기합니다. 오늘 이 사람들 중에 나를 팔 자가 있다. 지금 그릇에 손 넣는 사람이 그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닫혀진 가룟 유다의 마음이 열려지지 않습니다. 오늘 우리 시대를 향해서 주님께서 뭐라고 말씀해 주실까? 저는 지금도 우리를 심방하셔서 우리의 마음속에 아벨이 어디 있느냐고 질문하시고 계시다고 여겨집니다.
세 번째, 주님께서 행하신 또 다른 행동 하나는 악한 것에 빠져있는 그 세대 속에서 아브라함을 불러내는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창세기 십이 장에 너는 본토와 너희 친척과 너희 아비 집을 떠나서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하는 이야기입니다. 아주 끄집어내셨습니다. 악의 소굴에 있습니다. 아버지가 우상 만드는 사람입니다. 그곳에서 바벨탑의 흔적이 있었습니다. 사람들이 아웅다웅 싸우고 정말 곧 있으면 어쩌면 소돔과 고모라에 내렸던 그런 그 불같은 역사가 일어날지도 모르는 그런 위태로운 지경에 있는 아브라함을 나와라. 그런데 말입니다. 그 땅은 그가 스스로 헤어나올 수 있는 공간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이 새 일을 열어주시는데 버려야 될 것이 너무 많았습니다. 본토도 버려야 되고 친척도 버려야 되고 아비집도 버려야 되고 내가 가지고 갈 수 있는 것이 제한되어져 반드시 아픔을 동반하고 걸어가야 합니다. 처음에는 그것이 잘 이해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되어지는 과정을 보면서 아, 이게 하나님의 인도하심이었구나. 하나님이 펼쳐질 작은 사건, 사건들을 의미 있게 보면서 이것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이었구나 하는 것을 알게 됩니다. 저는 신앙생활을 인생 전반에 걸친 장거리 경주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한순간의 사건이 나의 삶을 바꿔놓는 것 같지만 사실은 하나님이 긴 시간 우리의 삶을 이끌어 가십니다. 내가 넘어짐도 하나님이 나를 다시 일으키기 위한 계획이고, 내가 병들었음도 하나님이 나를 치료하시기 위한 계획이고, 내가 병들어 누웠음이 하늘을 바라볼 수 있기 위함이다. 어떻게 생각하면 하나님이 우리를 끌어내어 주시는 것, 나를 예수 믿게 하시는 것, 내가 예수 믿고 그 카테고리 안에 들어가게 하시는 것, 어떻게 생각하면 많은 것들이 손해보는 것 같습니다. 힘이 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려운 것 같습니다. 그런데 한순간 한순간 그 걸음을 걸어가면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들을 봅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봅니다. 하나님의 역사를 봅니다. 저는 오늘 그 성경에 나와 있는 성찬의 이야기를 주님의 또 다른 심방이라고 믿습니다. 어떤 심방일까? 이제 예수님이 돌아가시고 나면 어떤 일이 일어날지 주님께서 너무나 잘 아십니다. 이들이 기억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예수님이 앞에서, 앞에서 이끌고 가시던 스승이 돌아가시고 나면 어떤 일들이 일어날지 너무나 잘 압니다. 그들에게 어떻게 하면 주님을 기억함이 있을까? 어떻게 하면 주님과 교제가 계속되어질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말씀을 잃지 않고 중심을 잃지 않고 방향을 잃지 않고 그 걸음을 걸어갈 수 있을까? 그것은 내가 너희 안에, 너희가 내 안에 들어오는 경험이 없으면 안 된다.
누가 옆에서 가르쳐줘서 되는 게 아니라, 누가 옆에서 일러줘서 되는 게 아니라 정말 내 속에 계신 그 주님이 나를 이끌고 가는 그런 역사가 없으면 안 된다고 하는 것이 주님의 마음이었을 것입니다. 그 마지막 순간, 본인의 생각도 복잡한 시간, 겟세마네 동산에 올라가서 하나님 하실 수만 있다면 이 잔을 좀 내게서 옮겨주십시오. 그러나 내 아버지의 뜻대로, 내 뜻대로 하지 마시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하여 주시옵소서. 이런 기도를 할 만큼 복잡한 마음이었습니다. 두려운 마음이었습니다. 어려운 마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시간 한 짬을 내서 마지막 식탁을 준비합니다. 제자들과 마지막 이별의 시간을 준비합니다. 그런데 단순한 이별 파티가 아니라 그들에게 주님과의 그 기억을 잃어버리지 않게 하려고 하는. 그래서 떡을 떼면서 이렇게 이야기하십니다. 이것은 내가 너희를 위해 주는 내 몸이다. 포도주 잔을 들면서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이것은 내가 너희를 위해서 주는 내 피다. 너희들이 이것을 먹고 마실 때마다 나를 기억해라, 기념해라, 염두에 둬라. 그리고 그 삶을 살아가라. 내가 너희 안에 들어간다. 너희 안에서 이루어지는 수많은 생각들과 아픔 속에서 그리스도를 명백하게 바라보고 갈 수 있는 능력을 힘입어라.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약속의 말씀입니다. 저는 이 성찬 속에 내가 너와 함께한다. 그리고 너희가 이 마지막 떡을 떼어 그 시간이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가서 나와 함께할 하늘나라의 식탁이다. 이것을 기억하고 너희들이 이겨가라. 이겨가라. 오늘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들을 이 성찬의 자리로 초대하기를 원합니다. 한 달에 한 번 있는 성찬이 아니라 오늘 정말 이 험난한 시대, 혼돈된 시대, 그리고 죄악으로 관영한 그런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내가 네 안에 들어가서 내가 너와 함께하고 너를 세우고 그리고 마지막 그날의 그 식탁을 기대하면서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라고 하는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당신의 몸을 떼어주시는 선물, 당신의 피를 뽑아주시는 선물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이 시간 잠깐 어, 한 이, 삼 분간만 여러분들이 기도하면서 하나님, 이 성찬에 내가 주님 앞에 서기를 원합니다. 내가 어디 있느냐? 내 아벨, 아벨이 어디 있느냐? 너는 너의 본토의 친척과 아비 집을 떠나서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고 부르시는 주님의 음성을 기억하면서 우리 한번 이, 삼 분간만 우리의 어, 죄를 주님 앞에 올려드리는 기도의 시간을 가지기 원합니다.